새싹이는 오늘도 학교에서 돌아오자마자 컴퓨터 앞에 앉아요. 역시 게임을 바로 시작해요. 새싹이가 또 아이템을 사네요. 이런, 게임 아이템을 사자마자 상장이 사라졌네요. 새싹이가 게임에 더 많은 시간을 보낼수록 가치 있는 것이 사라져요. 그래도 새싹이는 게임을 멈출 수가 없어요. 게임을 하다가 아이윌센터 공지가 떠서 클릭해버렸어요. 새싹이도 궁금해서 검색해보네요. 어라, 어딜 가는 거죠? 아까 검색했던 곳 아닌가요? 들어가서 치료를 시작해요. 새싹이는 아직 흥미가 없나 봐요. 우와, 새싹이도 점점 재밌어하고 있네요. 새싹이가 다시 집으로 돌아왔어요. 이제는 게임 말고 다른 것이 더 재밌어졌어요. 새싹이도 더 이상 게임을 하지 않기로 다짐해요. 지금까지 서울시 아이윌센터에서 상담하고 활동하며 게임 중독을 예방한 새싹이 이야기였어요. 여러분도 게임 과의존이 되면 서울시아이윌센터 잊지 말아요.